진짬뽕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이게 훨씬 좋아요. 중년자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짬뽕라면이랑 짜장라면 두 개 다 그냥 역대급으로 해볼게요. 뭐 항상 그렇죠. 날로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뭐 맨날 재료 똑같은 영상들이 나오고 있죠. 뭐 물론 라면 말고 다른 영상도 중간중간에 낄 수는 있겠지만 제가 지금 라면을 계속 찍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라면 영상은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라면? 뭐 그런 거 딱 빼고는 이제 라면 영상을 웬만하면은 뭐 안 할까. 근데 지금은 저는 그냥 단순히 라면을 찍는 게 아니고 약간 원가랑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이런 게 어떻게 하면은 좋을 것 같은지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거니까 뭐 쓸데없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해서 또 끝을 내보겠습니다. 자, 물! 어, 물부터 준비하겠습니다. 이건 라면 당연히 두 개 분량이고 저희가 지금 넣고 있는 대로 만두, 떡, 파는 이따 넣을 거고 어묵 넣어줍니다. 그리고 짜장라면이니까 저희가 지금 돼지고기 계속 사용하고 있죠. 민지 다짐육을 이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다짐육을 일 테이블스푼. 이 다짐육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풀어주는 게 좋고요. 좀 듬성듬성 풀어줘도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은 뭐 짜장 짬뽕 라면이니까 뻔하디 뻔한 클리셰로 라면, 제가 생각하는 짜장라면은 당연히 짜파게티. 근데 그거는 짜파게티라고 써야 되는 거고 짜파게티니까요. 저는 그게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짜장라면이에요. 그러니까 라면인데 짜장 맛이 나는 라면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요게 뭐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데 한번 드셔보시면은 뭔가 얘기가, 아, 내가 지금 뭔 얘기를 하고 있구나, 그 정말 맛있는 거, 이런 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당연히 저는 원래 물이 끓기 전부터 당연히 스프하고 다 때려 넣을 거예요. 그 이유는 지금 요 화력이랑 그 화력이랑 달라요. 물이 순식간에 끓기 시작할 거고 끓고 나서부터 할 이유도 없고, 물은 육백 밀리리터 넣습니다. 당연히 오십 그램 더 넣고, 나중에 요게 끓어지면서 나오는 그 어떤 뭐지? 물이 너무 쫄아들 수도 있고, 설명서대로 하면은 업장용 간택기가 암만 약해도 이거보단 셉니다. 무조건. 하지만 집에서 지금 하는 거니까 라면답게 물은 당연히 오십 밀리리터 더 넣고 육백 밀리리터로 가고요. 스프 넣어주고 다 넣습니다. 그냥 이거 다 넣는 거예요. 그리고 짜장 이 분말 있죠? 오뚜기 거, 오뚜기 짜장 요거 일 테이블스푼은 저는 꾹 눌러서 담을게요. 라면인데 짜장인 거야. 그러니까 그 얘기는 고춧가루를 집어넣은 짜장면, 매콤한 짜장면이 되는 거죠. 그리고 국물이 있는, 저는 그 라면이니까 짜파게티는 비빔면이잖아요. 그거 말고 국물이 있는 걸로 타이머 맞춰주고 당연히 삼 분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는 한 가지 킥은 줄 것 같아요. 고기는 넣지만 짜장의 핵심은 원래 양파인데 양파를 안 넣잖아요. 근데 이걸 넣으면, 이걸 넣으면 얘기는 조금 달라지겠죠? 이게 양파 분말이에요. 양파 분말. 양파 분말은 백 퍼센트짜리도 있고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건 칠십 퍼센트짜리예요. 근데 버리지 못해 쓴다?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짜장라면은 요거 일 티스푼 넣을 거예요. 일 티스푼 넣는데 이 양파 분말은 잘 굳어요. 그러니까 뭐 잘 섞어 쓰든 뭘 하든 하시면 되고요. 요거를 넣으면서 맛도 달라지고, 이걸 그냥 냄새를 맡아보잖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뿌링클 있죠? 그 있잖아요. 양파 분말 같은 거 들어간 뭐라 그러나 치킨 뭐 이런 걸로 튀김 많이 하잖아요. 감자튀김, 양념 감자 그런 느낌, 그런 냄새가 납니다. 이 양파분에서. 제가 다른 라면 쓸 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실제로 이 라면이 이 양파 분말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킥을 줘요. 양파 분말은 여기다가 설탕, 조미료 이런 거 가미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양념 감자나 뿌링클 그런 것이 되는 거예요. 저게 생각보다 되게 어마어마한 효과도 내고 킥이 됩니다. 저는 라면은 항상 국물이 좀 넉넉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짜장 라면도 마찬가지로 오, 이 분말 잘 풀어지게끔 처음부터 찬물에서부터 넣어주는 게 제일 좋긴 하겠죠. 짜장 분말에는 전분 성분이 많아가지고 대충 하면은 이렇게 건더기가 좀 집니다. 어, 이런 건더기 지는 거 안 돼. 뭐 있으면 있는 대로 짭조름하니 저거 먹을 때 맛있는데 완성도를 위해서는 저 건더기가 좀 풀리면 좋죠. 미리 풀어놓는 걸 추천. 저는 영상 급하게 빨리빨리 찍어야 되니까 제가 일부러 설명하면서 넣느라고 저기 한 건데 이게 잘 녹는 게 더 좋아요. 이거 막 건더기가 좀 있잖아. 이 건더기가 좀 잘 풀리게. 그래야 국물도 더 걸쭉해지거든요. 뭐 안 그래도 충분한 걸쭉함이랑 뭐 맛있는 맛은 나옵니다. 백 퍼센트야. 자, 이렇게 타이머가 울기 시작하면 타이머 꺼주고 불도 꺼줍니다. 자, 이대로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지금 먹고 그 다음에 바로 그냥 짬뽕라면 끓여볼게요. 자, 한 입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짜장 맛이 나고요. 짜파게티를 기대하셨다면 그만한 충분한 짜장 맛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매콤해요. 라면 스프랑 이거 섞은 거라서. 그러니까 짜장 라면에다가 고춧가루를 탄 느낌이에요. 짜장은 이게 분말이 더 좋으시면 더 넣으셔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업적으로 하실 거라도 그 부분은 조금 비율은 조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짜장 비율을 그렇게 크게 높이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먹는 사람들이 생길 거란 얘기예요. 제 얘기는. 짜파게티를 기대하는 게 아니고. 짜파게티는 일단 양 자체가 저는 너무 빈정상해가지고 짜파게티 한 개 양이 적다는 게 아니고 저는 그런 국물 없는 라면은 꼭 두 개씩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국물 있는 라면도 두 개씩 먹는데 어쨌든 저는 라면 국물을 먹진 않아요. 무조건 밥을 말아서 먹지 그냥 마시진 않는다. 맛있습니다. 진짜로 맛있어요. 잡소리 그만하고 한 입만 더 먹고 짬뽕라면 끓일게요. 맛있어갖고 한 입 더 먹고 싶네. 음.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런 그냥 그 요거 두 개 섞었네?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게 아무리 그래도 돼지고기도 그렇고 뭐 오뎅도 그렇고 조금씩 맛이 우러나거든. 근데 아, 또 이러네. 파는 마지막에 무조건 넣습니다. 마지막에 넣습니다. 파는. 파도 안 넣었는데 이렇게 맛있으면 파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파의 향이 <laughs> 미친듯이 올라옵니다. 제 기준은 파 넣으니까 딱 두 배 더 맛있어지네요. 짬뽕라면은 더 빨리 끓여야겠네. 여기서 말이 많았다, 어쩔 수 없이. 자, 짬뽕라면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넣을 거 기본 재료 떡, 어묵, 만두 당연히 다 넣고요. 그리고 돼지고기, 짬뽕에도 당연히 돼지고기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십 그램밖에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원가로 백십 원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이걸 안 넣을 이유가 없어요. 넣고 안 넣고는 하늘과 땅 차이인데 당연히 국내산 뒷다리입니다. 심지어 냉장이요. 뭐 안 넣을 이유가 없죠. 짬뽕에는 요게 들어가요. 가리비입니다. 가리비. 가리비 살 까놓은 거고, 해동하는 방법은 제가 짬뽕 영상 같은 데서 알려드렸는데 그냥 녹이시면 돼요. 녹여갖고 쓰시면 되고, 오십 그램이에요. 오십 그램이니까 저는 일부러 넉넉하게 넣어주려고요. 왜냐면 이게 이 킬로그램에 지금 많이 올라갖고 구천 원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에 사천오백 원이에요. 그럼 백 그램에 사백오십 원. 그러니까 요거 오십 그램을 넣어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입니다. 이 정도면은 짬뽕라면으로서 할 거 다 했다고 보는데 이게 뭐 원가로 따지면 이백삼십 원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 오징어채입니다. 오징어채. 오징어채는 저는 절대로 그 대왕 오징어는 안 쓸 거고요. 오징어채는 저거예요. 불부터 킵시다. 삼십 그램이고 원양살이든 뭐든 귀채 말고요. 오징어 귀채라는 게 있습니다. 그 귀채 말고 저는 당연히 몸채 사용할 거예요. 몸뚱아리. 다리가 있으면 제일 좋긴 하겠는데 뭐 다리를 그거는 좀 욕심이다. 라면에선. 짬뽕이라 그래가지고 또 뭐 고춧가루 양파를 볶고 이러면은 반칙이고 그러면 일이 안 돼요. 그리하여 제가 여기다가 넣고 싶은 거는 다진 마늘은 우리가 쓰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일 티스푼 넣었으면 좋겠고, 저희가 만든 거 수프, 그죠? 처음에 기본 라면 할 때 요거는 취향껏 넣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무조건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넣는다. 아까 짜장라면에서 왜 안 넣냐면요, 짜장라면은 짜장 분말이 들어가잖아요. 저거까지 넣으면 짜요. 그래서 안 넣은 거고, 수프 저는 아 라면 맛을 만들었네. 지금까지 진라면 계속 썼잖아요. 근데 저는 뭐 라면 종류를 여러 가지 가져가는 거는 솔직히 싫고요. 단가도 저기 맞추기가 힘들고, 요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한다 그러면 조금 더 비싸게 받고, 오동통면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오동통면 맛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사랑해요. 자, 오동통면을 집어넣고 설명서대로 끓인다. 하지만 오 분을 끓이라고 했는데 저는 이 오 분은 말이 안 된다 생각하고 사 분. 또 너무 덜 끓이면은 오동통면 같은 게 면발이 굵어가지고 조금 면이 덜 익을 수 있는 확률이 있잖아요. 짬뽕이라는 음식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 해산물, 고기 다 중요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중요한데 가장 핵심 재료는 항상 양파예요. 양파 방금 전에 썼으니까 제가 또 있을 거라는 가정하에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짜장도 그렇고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 넣겠습니다. 당연히 매운맛은 캡사이신으로 조절할 거고요. 양파분이 좀 밑으로 들어가서 섞일 수 있는 기대감. 아, 건더기가 진짜 근데 너무 훌륭해. 이 정도면은 라면이 원가도 얼마 안 되는 거니까. 근데 요새 라면 분식집 제가 오늘도 가서 먹었는데 사천오백 원이더라고요. 근데 사천오백 원인데 그냥 라면 끓여주더라고. 맞는데 당연히 맞아요. 맞는 건데 근데 뭔가 약간 그 뭔가 좀 달랐으면 좋겠다라는 사람들이 그런 기대감도 살짝 있잖아요. 내가 먹는 맨날 라면 그것도 있는데 그게 대부분이겠죠. 근데 저같이 이런 변태들도 있으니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원가가 많이 차이가 안 나니까. 마지막에 이게 짬뽕 맛을 내는데 지금 이 상태로 그냥 해산물 넣었으니까 짬뽕 맛이 난다? 안 나겠죠? 먹어보고. 확실히 맛있네요. 확실히 맛있는데 저는 이거 되게 싫어합니다. 사실은 이거 제가 옛날에 짬뽕 영상 제가 이거 제가 아주 혁혁한 공로를 채운 걸로 알고 있는데 화유. 근데 이게 저는 모든 게 다 화유화가 돼서 싫은데 만약에 제가 이런 걸 한다 그러면은 이걸 좀 넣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넣는데 왜냐 짬뽕 맛을 내줘야 되니까 약간 불맛을 넣을 방법이 없잖아. 이거만큼 뭐 우리가 그럼 라면 하나 끓이자고 그 뭐 양파를 볶아 뭘 할 거야. 뭐 짬뽕을 아예 끓여서 라면으로 만들 것도 아니고 뭐 이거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 정도 넣고 대신 이걸 마지막에 넣지 마세요. 향미유는 원래 마지막에 넣잖아요. 근데 얘는 향미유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얘는 처음부터 끓일 때부터 넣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일부러 설명하느라고 그런 거지. 그래야 이 화유 특유의 향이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날아가는 게 아니고 좀, 좀 중화가 된다? 마지막에 넣으면은 어? 좋아하는 사람들은 우와 이거 뭐야? 이 뭐, 무슨 불맛이 이렇게 나지? 맛있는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래요. 근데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 이거 뭔, 뭐야? 이렇게 왜 이렇게 인위적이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인위적인 걸 좀 없애주는 게 처음부터 넣고 좀 끓여주면은 확실히 물과 기름도 어차피 안 섞인다고 하지만 끓으면은 뭐라 그래야 되나? 끓으면 섞였다가 다시 뭉쳤다가 어쨌든 나중에 분리가 되는 거잖아요.
자, 타이머 울면 꺼주고 그런 느낌이라서 사용을 합니다. 근데 단순히 이거 하나 해먹자고 화유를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요. 전혀. 절대요. 그냥 있다면 지금 새로운 걸 느끼고 싶다라고 하면은 넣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자, 파 넣고. 그리고 짬뽕라면에서는 제가 저 일부러 진라면 안 쓰고 이걸 쓴 이유가 뜯어보니까 다 오뚜기 것만 쓰네? 오뚜기가 팔아먹을 수밖에 없는 게 뭐라 하냐면 라면 한 봉다리에 백 원만 싸줘도 지금 아까 돼지고기 그만큼 한 숟갈을 넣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 백 원이 더 싸졌다. 그러면 두 숟갈을 넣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돼지고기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게 조금 더 오뚜기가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오뚜기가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전. 마지막 반전은 있습니다. 자, 이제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보여주지 못했네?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자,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화유를 넣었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확실히 아까 전에 처음에 맛을 봤을 때랑 맛이 다른지 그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국물을 먹어보면, 아, 저도 좀 약간 초창기에 발견한 사람이라고 중에 한 명인데 처음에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제 거 그 처음에 짬뽕 끓였던 영상 있죠? 사 년 전에. 정말 놀랐습니다. 쇼크 많이 먹었어요. 근데 그 되게 맛있었는데 이게 먹다 보니까 음식에서 다른 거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져. 그래서 별로 안 좋아했는데 오늘 지금 또 오랜만에 먹잖아요? <laughs> 너무 맛있네요. 그리고 누가 봐도 짬뽕 라면이 됐어요. 진짬뽕보다 솔직히 이렇게 끓여 먹으면 솔직히 더 맛있긴 한 것 같아요. 진짬뽕 전 굉장히 사랑하거든요. 진짬뽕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이게 훨씬 좋아요. 지금 양파 분말의 향도 올라오고요. 아, 좋은데 양파 분말의 향이랑 이게 어울려. 라면만 찍어갖고 솔직히 걱정도 좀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제 라면만 찍냐 뭐 할 거 없어서 그러냐, 아니 할 거 끝도 없이 있는데 이건 제 주제하고 한번 맞춰보고 싶어갖고 이렇게 한 건데, 라면은 앞으로 딱 두 개만 더 찍을 거예요. 그것까지 갑시다. 좀 가게 해줘. 여러분들한테 그걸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거 여러분들이 뭘 기대하든 화유라는 걸 모르는 분들은 아마 <laughs> 깜짝 놀라서 깜짝. 맛있습니다. 이거 얼마를 받아도 팔릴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어줍잖은 짬뽕집보다 맛있다. 여러분, 가리비도 맛있어요. 가리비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해동만 잘 쓰시면은 되게 가리비살이니까 있어 보이면서도 저렴하게 쓸 수 있어요. 씹는 맛도 좋아요.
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맛있네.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부장입니다. 목천해물화짬뽕, 한우 우두국밥 정말로 좋은 아이템이고요. 가맹 문의부터 그거 아니더라도 제가 돈카츠, 개인 컨설팅까지 다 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 보시면은 저희 팀장 전화번호 아니면 대표번호들 다 나가고 있으니까 글로 전화 주셔갖고 딱 맞는 거 하시면 돼요. 업종 변경부터 아주 소자본 샵인샵 배달 창업까지 다 할 수 있도록 진짜 멋있게 세팅해놨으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요. 여러분이 잘 되면 제가 잘 된다, 딱 요 생각 하나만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 더 늦기 전에 저랑 같이 기회를 잡으시죠. 나중에 나도 욕심 부릴지 몰라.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